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시중에서 더러 듣게 되는 말 가운데 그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민주당만 찍었는데 이번만큼은 아닌 것 같다는 것입니다. 특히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찍었는데 엉터리도 이런 엉터리가 없다며 아주 노골적인 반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매우 극심한 그런 이반 현상을 체감할 수 있는 나날인 듯 싶습니다. 그런가 하면 최근 인터넷 공간에서는 코로나십구 전염병을 빗대 문재인 정권을 비아냥거리는 글도 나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생산업자는 중국이고 수입업자는 문재인이다. 그리고 배송업자는 신천지며 고객은 한국 국민이다. 그러면서 누명 벗은 쪽은 중국과 시진핑이고 망한 쪽은 한국과 문재인이다. 아울러 억울한 자는 이만이고 희생양은 국민이며 땡 잡은 사람은 마스크 업자라는 그런 웃지 못할 말인 듯 싶습니다. 전염병과 관련된 작금의 상황을 아주 정확히 묘사하고 있다고 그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코 틀린 얘기가 아닌 듯 싶습니다. 중국은 지난 일월 이십삼일부터 우한 지역 사람들이 중국 내 다른 도시로 이동하는 것을 완전히 봉쇄했습니다. 군대까지 촘촘히 풀었습니다. 경비는 매우 삼엄했으며 이에 따르지 않는 시민들은 무차별 연행하거나 또는 격리 조치했습니다. 심지어 중국 일부 지역에서는 우한에서 온 사람을 색출해 신고하면 포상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중국마저 자국 내에서 그러는 상황이었습니다. 한국에서도 전염병으로 인해 불안을 느낀 국민들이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을 통해서 중국인 입국 차단 청원을 올린 바 있습니다. 이에 무려 팔십만 명가량이 서명하기도 했습니다. 여하튼 문재인 정권은 때늦은 이월 사일에서야 우한 지역에서 한국으로 입국하는 것을 차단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이 차 감염을 넘어서 삼 차 감염까지 진행되는 그런 와중이었던 것으로 현재 드러나고 있습니다. 결국 전염병이 온 나라의 창고라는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문재인 정권은 지난 이월 하순 무렵까지 마스크를 비롯해서 의료진들이 사용하게 될 방호복 등을 중국에다 몽땅 넘겨줬습니다. 그런 탓에 국민 일반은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 몇 시간씩 줄을 서야 하는 지경에 그렇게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마저 사지 못하고 돌아서는 경우도 허다하게 있습니다. 일선 의료 현장에서는 제대로 된 방호복이 없어서 의료진들이 불안을 호소하는 그런 지경에 처해 있기도 합니다. 그렇듯 문재인 정권의 안이하고 무책임한 작태로 인해서 애꿎은 국민만 나날이 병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죽음의 문턱을 오가는 참담한 현실 앞에 직면해 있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망연자실 그 자체인 것입니다. 급기야 세계 백 개 나라 이상이 한국인 입국을 통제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은 여전히 태만합니다. 그러면서 허구한 날 책임 전가에만 급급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쳇말로 국민 우라병 터지게 만드는 그런 싸가지 없는 소리만 골라서 하고 있다, 이것입니다. 사태 해결을 위해서 필요한 모든 노력을 기울이는 그런 자세를 보여도 부족할 판국에 그저 남 탓에만 열을 올리고 있으니 기가 막힐 노릇인 것입니다. 이러니 거기 어찌 국민적 신뢰가 생기겠으며 또 곱게 볼 수 있을 것인지 반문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국민 다수가 하지 말라면 안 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체로 국민 다수의 선택이 옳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욱이 그것이 잘못된 방향이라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문파들 행태보다는 국민이 더 훨씬 똑똑한 그런 측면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은 국민 다수가 하지 말라고 아우성을 치는데도 굳이 강행을 합니다. 그리고 매번 나쁜 선례를 남깁니다. 그러니 국민적 원성이 날로 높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국민 일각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꼭 추진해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도 그것을 공론에 붙여서 여론이 성숙될 수 있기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국민을 설득하고 또 이해와 동의를 얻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타나는 현상은 국민을 아프게 하며 고통으로 몰아넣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극렬 문파들이 인터넷 공간에서 저지르는 온갖 패역한 욕설만을 여론의 전부인 듯 믿고서 강행하는 듯 싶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조국 사태를 불러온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하향 곡선을 그리기 시작한 결정적 변곡점이 됐던 셈입니다. 그렇잖아도 경제 하락에 따른 민생 문제가 극히 악화되면서 민심 이반 조짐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금수저 출신 조국 전 청와대 민정수석과 관련된 온갖 특권과 반칙, 그리고 범법 사실이 숱하게 드러났습니다. 그에 따른 비난 여론도 들끓었습니다. 그러자 전국 각지에서 버스로 동원된 사람들이 서초동 대검찰청 주변 도로를 점거했습니다. 그리고 조국 수호 또는 정경심 사랑해 이따위 말을 연발했습니다. 누가 계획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마는 참으로 조악하고 역겨운 짓이었습니다. 그걸 지켜보는 상식을 갖춘 많은 사람이 아주 혀를 찼습니다. 그것은 보수 또는 진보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범죄자 조국 일가를 구하기 위한 그런 발악줌으로 여겨졌을 따름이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코로나십구 전염병 사태를 처리하는 것 또한 그와 유사한 지점에 놓여 있다고 여깁니다. 생각해 볼수록 참으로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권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아니, 저열하고 저급하기까지 합니다. 더 정직하게 말하자면 사악하고 기만적입니다. 지금 시중에서는 구적패 쫓아냈더니 신적패가 오히려 더 횡포를 부리고 있다는 그런 원망이 자자한 실정입니다. 이제 더는 국민을 사지로 몰아넣지 말아야 합니다. 턱없이 부족한 역량으로는 국가 전체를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무능한 세력이 권좌만 탐낸 그런 비극적 현실 앞에서 더 이상 나라 망치는 일이 계속돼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나마 여운이 남아있을 때 내려올 수 있기를 국민의 이름으로 엄히 명령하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